자, 오늘의 두 번째 요리도 아닌 요리 레시피, 바로 무조림 분말 타입으로 뚝딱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조림이요, 이 밥 반찬으로도 좋은데요, 이 술안주 할 때도 굉장히 좋은 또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. 재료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게요. 무 한 개 준비했습니다. 다 사용해도 되고요, 뭐 반 개 정도씩 이용하셔도 상관없고요. 자, 일단 매운 고춧가루 두 큰술 준비했습니다. 아주 매운 고춧가루고요. 너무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요, 그냥 미분 보통맛 고춧가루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다음은 보통맛 고춧가루 중간 입자입니다. 약 세 큰술 준비했습니다. 다음은 설탕인데요. 흑설탕, 황설탕, 뭐 갈색설탕 상관없다고 항상 말씀드렸죠. 오늘은 제가 백설탕으로 약 두 큰술 준비했습니다. 무 하나 기준 양이고요. 꽃소금은요, 부족한 간을 보충하는 용도로 사용할 거고요. 생강가루 약 삼분의 일 큰술 꼭 들어가야 됩니다. 생강가루가 들어가야지 이 무요리에는 확실히 향을 올려주면서 이 풍미를 잡아주게 됩니다. 맛있군 삼분의 일 큰술 조금 안되게 준비했습니다. 자, 다음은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 총 세 큰술 준비했습니다. 진간장 이용하셔도 되고요. 우리 또 맛간장 있죠? 맛간장 이용하시면 훨씬 더 풍미 있는 맛 낼 수 있으니까요. 간장은 꼭 진간장 또는 맛간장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다음 물엿입니다. 물엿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준비했는데요. 단맛은 가감하셔서 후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은 멸치다시입니다. 멸치다시는 숟가락 기준으로요, 한 큰술 딱 준비하시면 그 맛이 훨씬 더 맛있어지니까요. 멸치다시 꼭 준비해 주시고요. 멸치다시 없으신 분들은요, 멸치 국물을 이용해서 육수를 내면 됩니다. 저는 그냥 물 따뜻하게 데펴서 준비했는데요. 멸치다시 쓰기 싫으신 분들은 육수 내서 사용하면 되니까요. 참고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. 식용유인데요. 식용유가 들어가야지 이 무조림의 윤기도 나면서 시각적으로도 좋고 드셨을 때 훨씬 더 녹진한 그런 맛을 낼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다음 무 한번 썰어서 본격적으로 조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무는 앞단 뒷단 잘라내 주시고요. 절반 잘라내겠습니다. 무의 절반을 잘라내 주시고요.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끝부분은 조금 두껍게 해서 아래쪽부터 깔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다음도 마찬가지로 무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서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고요. 모든 재료를 한 번에 다 넣으시면 돼요. 매운맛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. 중간 입자 보통맛 고춧가루 모두 다 넣겠습니다. 설탕 큰술 넣고요. 소금은 뒤에 넣어도 되는데 일단 반 큰술만 먼저 넣을게요. 생강 삼분의 일 큰술, 다음은 맛있군 삼분의 일 큰술 이하로 멸치 다시 한 큰술, 진간장 넣겠습니다. 여기에 물을 그대로 부어주세요.
끓여주시게 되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? 무조림 요리도 아닙니다. 시간은요, 약 한 십팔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시고요. 처음에는 강불로 끓이신 다음에 끓어올랐을 때 중약불로 조정하셔서 뚜껑 덮고 십 분, 뚜껑 열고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니까요. 이 점 참고하셔서 조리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십팔 분 동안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약 십팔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또 이렇게 후다닥 지났습니다. 아, 세월이 빠른 것 같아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와, 정말 잘 익었습니다. 국물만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. 어, 달큰합니다. 지금 무 자체에서 좀 달큰한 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식용유 넣겠습니다. 식용유 넣어서 고추기름 나올 수 있게끔 넣어주시고요. 물엿은 많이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무의 달큰함의 정도에 따라서, 그리고 단맛의 기호에 따라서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한 바퀴만 그냥 살짝이 돌려내는 걸로 끝낼게요. 자, 플레이팅 해볼게요. 잘 익은 무를 이런 식으로 올려서, 아, 자, 바로 드시는 것보다는 하루 정도 숙성시켰다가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까지 해주게 되면, 자, 이렇게 해서 무조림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오늘의 세 번째 요리도 아닌 요리, 바로 무생채 지금부터 만들어 볼 겁니다. 정말 간단하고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채널 고정하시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따라오세요.